쿠팡은 엄청 꼼꼼하게 개선 계획서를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잘 작성해야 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이슈인 쿠팡 계정정지와 계정정지를 어떻게 풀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공유 드릴게요. 사실 저도 연말에 정지를 당했어요. 그래도 저는 사업자가 여러 개였어서 일단은 풀지 않고 미뤄뒀는데요. 하나 둘씩 계정이 정지당하기도 하고 다른 온라인 셀러분들도 쿠팡 계정 정지가 너무 심하다 이런 말씀이 있으셔서 한번 풀어봐야겠다 해서 풀기로 했습니다. 계정 정지 전 상품이 걸렸을 때는 제일 먼저 쿠팡 측에서 메일이 와요. 당신이 어떤 것 때문에 걸렸으니 상품에 대한 소명을 해서 메일을 보내라는 것이었는데요. 메일을 보내서 상품을 삭제했다고 말하거나 소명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품을 삭제했다고 메일을 그때마다 확인해주고 회신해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소명이 되지 않으면 나중에 다시 확인해서라도 계정 정지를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쿠팡 계정 정지를 십이월에 당했고 걸린 상품들의 날짜를 보시면 몇 달 전에 올려서 걸렸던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소명을 제때 하지 않았다면 시간이 지나서도 계정 정지를 당할 수 있으니 일단은 메일이 왔을 때 상품 하나하나에 대하여 소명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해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쿠팡 계정 정지를 어떻게 풀었는지 얘기해 볼게요. 우선 계정이 정지되었다는 메일이 왔고 주의하겠다는 식으로 답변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쿠팡에서 바로 풀어주지 않죠. 한 달 뒤에 풀어주겠다면서 그 기간이 지나서 개선 계획서를 보내라는 답변이 왔어요. 그래서 우선 계획서를 잘 작성해서 준비해두고 기한이 지나서 개선 계획서를 보내게 되었어요. 작성 전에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쿠팡이 쉽게 풀어주지 않기 때문에 개선 계획서를 한 번에 잘 작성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성하실 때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 상황에 맞게 잘 작성을 하셔서 푸는 것이 좋은데요. 일단 쿠팡의 개선 계획서 내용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문제 발생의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 작성해야 합니다. 위반 일자와 상품 번호, 위반 항목, 문제 발생의 원인 등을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 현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 및 그 결과를 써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메일을 받자마자 상품을 전부 다 삭제하였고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상품이 삭제된 것을 캡처해서 이미지로 첨부했습니다.
세 번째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향후의 구체적인 계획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단기 계획과 장기 계획으로 나누어져 있어 적었습니다. 단기 계획으로는 키프리스나 아이템 스카우트 등을 통해 상표권이나 지재권 침해가 없는지 확인하겠다는 내용을 넣었고, 장기 계획으로는 직원 고용 관련 내용과 업무 매뉴얼을 재정비하고 그 매뉴얼들을 지키겠다고 설명하며 구체적인 사내의 매뉴얼을 보여주며 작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잘 작성한 메일을 보내니 쿠팡 측에서도 검토 후에 다시 풀어줬습니다. 이번에 계정 정지를 풀어보고 나니 쿠팡은 엄청 꼼꼼하게 개선 계획서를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잘 작성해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작성해놓은 개선 계획서가 있으니 밑에 댓글란을 보고 신청해 주시면 개선 계획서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